6시 50분인데 아직 완전히 밝아지진 않았어요. 아침 먹고 나갈게요. 준비해서. 아침은 배부르니까 이 정도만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어제 많이 먹고 자가지고 오늘 아침도 소화가 덜 됐어. 배불러. 막 소바에 굴이 들어가 있네. 일어나자마자 샤워하고 밥 먹으러 온 거예요. 조식은 아침 7시가 피크인가? 사람 상당히 많아요. 다들 잠 안 자고 일요일 아침에 아침 먹으러 일찍들 나오시네. 요래 생긴 작은 뷔페예요. 잘 먹었네. 오늘은 안 춥지만 제일 두꺼운 옷으로 이 노란 피카츄 옷을 삼나무길에서 입으려고 힘들게 가져온 건데 이게 부피가 엄청 커가지고 가져오는데 아주 애먹었단 말이에요. 오늘을 위해서 가져온 건 입어줘야지. 그리고 왠지 거기가 질퍽거릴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부츠를 신는 걸로. 가시지요. 그것만 입고 가게? 한 개 더 입어. 추울 것 같은데. 감기 걸린다 너 그러다. 예! <laughs> 비예보가 있어가지고 우산 하나씩 빌려야 돼요. 너무 따뜻해가지고 눈이 오다가 비로 바뀔 것 같은 그런 날씨예요. 일단 지금은 안 오고 오후부터 온다니까. 지금 해 떴네. 해 떴을 때 빨리 가야겠다. 사람들 복장을 보니까 저보다 따뜻하게 입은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아마 나고야에서 제일 덥게 입은 사람이 아닐까.
Off-sha, so winter season, no bus.
어?
No, Yes, 駐車、うん。
I need to walk from here. 아, to shop.
駐車。
Okay.
駐車 one way or two way.
Two way.
Two way.
줄 한 앞에 50명 정도 있는 것 같은데. 아, 이거 한 번에 못하면은 아주 곤란한디. 막 쭉쭉 들어가는 게 될 것 같기도 해요. 버스가 커가지고 두 명씩 꽉 채워서 앉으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제발 되라 제발. 탔어요 탔어요. 레알 만석이다. <laughs> 그래도 어떻게 앞에 서 있는 애들 다 타긴 했네. 진짜 많이 서 있었는데. 아니 할배가 버스에 이렇게 90도 인사를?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저 인사는? 할배가? 우리가 할배한테 인사해야지. 근데 이 버스는 바로 옆 사람이랑도 이게 가림막을 막아놨네. 이미 이렇게 가까이 앉아서 숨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뭐 전파의 위험성이 있는 거 아닌가? 고작 요까지 효과가 있는 거예요? 있으면 다행이고. 저기 산 위에도 눈이 전혀 없는 걸로 봐선 삼나무길에는 뭐 당연히 없겠네. 당연히 없겠어. 눈 온 흔적이 보이지가 않습니다. 눈이 있어요. 아주 산속 깊은 곳에 있는 신사였어 여기.
버스가 한 40분을 산을 올라왔어요. 상당히 높이 있나봐. 와우. 내리자마자 그냥 두께가 오지네, 이 나무. 우와, 엄청 커. 보이지도 않아, 위에. 오지네. 최종 목적지는 토가쿠시 진자 오쿠샤라는 데인데 겨울에는 그 앞까지 안 간대요, 버스가. 아까 그 승무원 아저씨가, 아니 아주머니가 얘기해 주셨고, 여기는 토가쿠시 추샤라는 데 내려가지고 30분 걸어가야 되나 봐요. 아무튼 좋네. 눈이 있어서 신나. 와, 근데 나무 진짜 크다 이거. 거기 가면 이런 게 몰려 있는 건가? 무지막지 큰 사이즈인데? 예, 춥대요. <laughs> 산 속에 있을지 몰랐지, 이렇게 위에. 역시 겉옷을 한 개 더 가져왔어야 됐어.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거는 아까 그 버스에 있던 50명은 스키장 가는 거라 가지고 같은 데에 안 내렸다는 거. 걔네들이랑 같이 내렸으면은 뭐 그냥 시끌벅적하게 구경했을 거 아니에요? 일단 50명의 경쟁자는 없다는 거. 이 아저씨 상당히 전투적으로 걸어가시네. 우리보다 한 100m 뒤에 있었는데 순식간에 따라잡혔어. 빨리 가고 싶으신가 봐요. 같은 데 가는 것 같은데. 근데 진짜 여기 꼬불꼬불 40분을 계속 올라와가지고 멀미 안 먹고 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천만 다행이야. 먹을까 말까 하다가 먹었는데 먹을까 말까 할 때는 먹어야 되나 봐. 아주 좋은 선택이었다, 멀미약을 먹은 것은. 여기가 입구인가 봐요. 구글맵 보니까 그 안쪽으로 쭉 들어가래. 도로 따라서 한 지금 30분 왔는데 요래 쭉 가면 되나 보다. 저기 돌이 보이네, 입구. 어우, 입구부터 그냥 안쪽에 나무가 멋있네. 벌써 마음에 들어. 신사에 개는 입장 불가해요. 개는 데려오면 안 된다는 거? 고양이 되나? 자, 도리를 통과해서 삼나무길로 가봅시다. 여기 앞에는 삼나무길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이 근방에 토가쿠시 어쩌고 저쩌고인 신사가 5개인가 이때요. 아무튼 여러 개가 있는데 일본 사람들은 거기를 하나씩 이렇게 탐방하는 루트로도 가는 것 같은데 저희는 그런 건 아예 관심이 없고 삼나무길 딱 하나 목적으로 온 거예요. 그 끝에 토가쿠시 오쿠샤라는 메인 절이 있는데 거기까지만 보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쿠샤라는 뜻이 외진 곳에 있는, 가장 안쪽에 있는 신사라는 뜻이라고 인터넷에서 봤어요. 눈을 밟아야 되니까 또 이 부츠를 신고 온 보람이 느껴지는구만. 오, 야, 몇 센치야 이거? 한 50cm 되겠는데? 푹푹 들어가네. 어우, 쑥 들어가. 어우, 안 뽑혀, 씨. 어우, 야, 진짜 안 뽑혀. 어우. <laughs> 여기 딱 중간으로만 가야겠네. 좀 사이드로 벗어나면은 그냥 푹 빠지겠는데? 그리고 겨울 시즌 동안은 여기 신사에 제설을 안 한대요. 의도적으로 안 하나 봐. 멋있잖아. 멋있어서 안 하는 건지 눈이 많이 와서 도저히 맨날 할 수가 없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.
저기 즈이신몬인가 즈이신문인가, 이제 여기 문 뒤부터가 제대로 된 삼나무길인가 봐요. 입구에서 여기 중간 기점까지 한 10분? 15분 정도 걸어온 것 같은데 이제 시작이구만, 삼나무길이. 여기구나. 야우. 멋있어. 와, 저 멀리 가는 사람들 개미같이 보이죠? 이게 400년 넘은 삼나무길이래요. 엄청 오래된 나무인 거지. 와, 크긴 크다. 제대로 담기지도 않아. 요래 보면 좀 느낌이 나나? 저기 멀리 가는 개미 두 명 보이죠? 와우, 오저다리. 어휴.
여기까지.
아, 사진 찍어달라고?
뒤에서 좀 멀리서 찍어줘야 돼.
어디? 여기? 다 안 나와. 느낌만. 멀리까진 보여. 하나, 둘, 셋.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오나니.
오나니?
와, 너무 길어가지고 제대로 담기지가 않아. 아, 멋있네. 이 모여 있으니까. 어우, 내 허리. 어우. 오늘은 장갑을 무조건 벗을 때는 가방에 넣을 거예요. 지난번에 옆구리에 끼고 다니다 잊어버린 거거든요. 아, 그래도 보고 싶은 view 제대로 봤네. 이 나무에 눈이 쌓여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거는 진짜 완전히 제대로 피크일 때 와서 봐야 되는 운 좋은 장면인 것 같고, 이 정도만 봐도 뭐 충분히 만족스러워요. 나가노 시내에서는 눈이 온 흔적조차 없어가지고 아, 신사에서도 눈을 못 보는 거구나 했는데 이렇게 높은 데에 있는 신사일 줄이야. 어쨌든 간에 눈 쌓인 걸 봐서 한 90%는 만족했어요. 아저씨가 또 친절하셔. 동영상 찍고 있으니까 여기 옆에서 잠깐 기다리신 다음에 조용히 하라고 뒤에 와이프한테 <laughs> 괜찮다고 했어요. 어우, 좋은 아이템인데? 하나도 안 미끄럽겠다, 저거 신고 가면. 아무튼 아주 만족스러운 삼나무길이다. 그런 결론이 되겠습니다. 와우. 삼나무 사이즈가 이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한 3번 정도 해야 잡힐 것 같은데? 어우 씨, 이끼. 어우, 손 시려. 나고야 이거 보러 온 게 아주 잘한 선택이었네.
여기 온 보람이 있다 있어. 한국에서도 뭐 유명한 숲길들 있잖아요. 나무 높은 거. 여기 뭐 그 이상인 것 같아. 어마어마해 진짜. 쩔었다. 저희 일정에서 여기를 오기 위해서 한 20만원 정도 더 썼어요. 인당. 교통비만. 뭐 숙박비 같은 거, 딴 거 먹을 거 이런 건 다 빼고 딱 교통비만 20만원 정도씩 더 들었는데 아깝지가 않네. <laughs> 몰라요. 친구는 좀 아까워할 수도 있는데 난 아주 만족스럽다는 거. 신사 바로 앞은 좀 언덕이네. 아, 숨차. <laughs> 아, 조용해. 진짜 모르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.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지만. 어디야? 아직 멀었나? 삼나무길은 끝났는데 안 나오네.
왠지 길이 아닌 것 같지?
아, すいません。奥社どこですか?
ここ、ここ、ここ。
아, 뒤쪽인가?
すぐそこのもうすぐそこ。
아, はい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これは山へ行く道です。ドアクシ山へ。
아, 등산하는 건가 보다 이거.
登山道、登山道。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저 아이젠 좋아 보이는데? 눈에 빠지지 않을 것 같아. 지금 뭔가 지금 신발로는 무게 눌러가지고 푹푹 빠지는데 저건 발판이 넓어가지고 안 빠지겠다. 저거 봐. 잘 가시네, 비탈길을. 우리였으면 그냥 막 쭉쭉 미끄러졌을 텐데. 성큼성큼 잘 가시는데? 저 발판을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넓은 발판에 아이젠 그 가시 꼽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좋은데? 좋은 아이템이었어. 역시 현질을 해야 돼, 현질을. 우리처럼 여기 기본 옵션으로 올라면 힘들고, 저 아저씨처럼 현질을 해가지고 장비를 갖추면 쉬운 거죠. 마지막 계단이구만. 딱 봐도 미끄럽게 생겼어. 조심조심. 남들이 밟은 데 밟고 가면 돼요. 아까 숙소에서 일곱 오씨, 아이젠이 필요하구만. 아주머니도 지팡이를. 저 폴대도 뾰족해가지고 효과가 있겠어. 우리 아저씨는 이 아이젠 하고 오셨네. 눈이 있을 거라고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우, 저런 거는 준비를 전혀 안 했어요. 눈이 없을 줄 알았으니까. 오, 다 왔다. 아, 숨차. 와. 정상에서도 춤추는. 신사 자체는 별게 없네요. 여기까지 올라오는 길이 멋있는 거지, 그 삼나무길이. 신사는 뭐 그냥 손바닥만 하네. 안에 들어갈 수도 없는 것 같아. 마침 이 아저씨가 문 여는데? 아, 문 여는 게 아니고 돈 넣는 건가? 뭐 하는 거지? 아, 사람들이 여기다 돈을 올려두고 가는구나. 이 돈통이 없나 봐요. 이 아저씨는 돈 수거하러 오셨네. 직원이신가 봐. 이 아저씨 돈 수거 끝나면 넣어야겠다. 내가 올렸는데 기도 들어주기도 전에 돈 수거해 가면 안 되잖아. 어제 거기는 가기가 쉬워가지고 20엔밖에 안 냈지만 여기는 큰맘 먹고 100엔 숨겨놔야겠다. 오랫동안 못 찾게.
위에. 이거 끝! 아, 목적 달성했다. 아주 좋았다. 내려갑시다 이제. 내려가면서도 멋있는 풍경을 보겠구만.
밥을 먹고 가야겠는데?
어? 그래, 뭐 먹고 가든 돌아가서 먹든.
시간이 11시 40분 거는 못할 것 같지 않아?
그래요. 보폭을 크게 하면 미끄럽네. 어이씨, 뭐야. 한참 언덕이네 여기. 아까 언덕을 이렇게 많이 올라왔었나? 상당히 머네. 와, 여기 봐봐요. 여기 제대로 잘못 짚으면은 뭐 이렇게 내려간다니까. 지금 여기가 푹푹 빠지는 곳이에요. 이 중간으로 가야 돼. 중간으로. 사람들이 다져놓은 곳으로. 이제 비탈길이 거의 다 내려왔어요. 다시 삼나무 숲 시작. 어휴, 다시 봐도 멋있네. 내려가면서. 좋아. CF인지 영화인지 어디선가 여기 안에 들어가는 그게 나와가지고 유명한 나무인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봐야지. 뭐가 묻을 것 같으니까 이 패딩은 벗고. 우와! 오, 들어갈 수 있는데? 어이, 넓은데? 여기 일어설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일어설 수 있다. 안에 구멍이 엄청 커요. 신기하네. 구멍이 뻥 뚫려 있어. 으아. 자, 어우 무릎, 어우 무릎, 무릎, 무릎. 마지막 인증샷이에요. 나가기 전에. 안개가 멋있으니까. 너 사진 한번 찍어주고 가자. 작품을 한 개 남겨줄게 내가. 좀 잘 추는데? <laughs> 서양 사람들 어디서 왔을까?
아,
궁금하네.
마음에서 왔겠지.
Hello, where are you from? Where are you from?
Australia.
Australia.
오스트레일리아.
Nice. Have a nice day.
Thank you. Thank you.
호주에서 여기까지 멀리까지 오셨구만.
아, 시커물라.
나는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운데 넌 어떤지 궁금하네.
나는 뭐, 응.
괜찮았어? 응, 그래.
마지막에 안개 끼고는 괜찮았어. 안개 안 꼈으면 존나 실망할 뻔했어.
<laughs> 순나까지?
응.
아무튼 지금 안개가 껴가지고 진짜 좀 신비로운 느낌이 더해졌어요. 구경 잘했다.
왜냐면 여기, 그러니까 여기 오는데 나가노에서 여기까지 온 거잖아.
그렇지.
그건 상관이 없어. 근데 나고야에서 여기까지 온다고 치면은,
나가노까지 오는 게 너무 비싸. 우리 개인당 20만 원씩 쓴 거야. 비행기, 아, 그러니까 그 교통비로만. 숙박 이런 거 다 빼고 생 교통비로만 20만 원 나온 건데 각각.
어. 근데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도쿄에서 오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.
그럴 수도 있고.
어.
또 우리 앞에 일정이 있었으니까. 여기 오기 전에 일정인 그 시라카와고에서 느꼈던 좀 아쉬움을 여기서 만회하고 가요.
좋았어. 일단 입구까지 다시 왔는데 배가 고파가지고 점심시간이라서 저기 앞에 있는 식당 같은 데서 밥 먹고 갈게요. 후기들 검색해봤을 때도 여기 보고 나와가지고 힘들어가지고 쉬어갈 겸 해서 앞에서 소바를 먹고 갔다는 후기를 봤는데 여긴 것 같아. 위치상 바로 입구에 있는 요 집. 신발 많은 걸로 봐서는 구경하고 많이들 왔나봐요 지금. 나가노가 사과랑 메밀이 유명하대요. 그래가지고 소바집이 많은 것 같은데 신사 바로 앞에도 소바가 있어가지고 먹고 가려고요. 근데 위치가 아주 좋은 곳이라서 역시 가격대가 좀 있어요. 둘이 먹고 한 5만원 나오겠어. 그리고 식당 좋은 게 이 view가 또 마음에 든다는 거. 소바를 먹으면서 안개 낀 눈밭을 보는 거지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어이, 맛있어 보이는데?
거꾸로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뭐가? 아, 이렇게 먹는 건가? 어우, 짜. 왜 이렇게 짜냐 이거. 그래도 밖에 추위에서 떨다가 따뜻한 거 먹으니까 좋네. 튀김 소금 찍어 먹는 건가? 바로 튀긴 거네. 맛있네. 이 튀김 소바 세트가 2만원인데 비싼 거 같지 않네. 먹어보니까. 튀김도 맛있고. 나오기 전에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먹어보니까 수긍이 가네. 맛있네. 우와. 여기는 튀김 맛집이네. 소바 맛집이 아니고. 소바는 그냥 그랬는데 튀김이 맛있어가지고 합격. 아무튼 몸 잘 녹이고 핸드폰 충전도 했고 버스 타러 다시 30분 걸어가야 돼요. 아까보다 안개가 더 심해졌어요. 우리는 안개 낀 것도 보고 안개 없는 맑은 것도 보고. 일단 나가노에서 제일 보고 싶었던 건 아주 만족스럽게 봤고, 여기가 지분 한 70%였어요. 그리고 나머지 30%는 온천하는 원숭이 보러 가는 건데 그건 오늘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일단 나가노 시내부터 복귀를 해야 돼요. 30분 걸어가지고 버스 정류장까지 왔는데 10분 더 기다려야 돼요. 버스 올 때까지. 근데 여기 있는 이 나무가 제일 큰 것 같아요. 제일 큰 건지 아니면은 제일 두꺼운 건지 둘 중에 하나는 확실해. 아, 이 나무가 그거다. 이게 800년 된 나무인가 봐요. 와, 이건 진짜 두꺼운데? 이건 한 다섯 명이서 둘러싸야지 잡을 수 있을까 말까 고수준이다. 오, 이 근방에서 제일 오래된 나무라는 거.
근데 이거 안에가 나무 같지가 않은데? 이거?
뭔가 칠해놓은 것 같아. 아파가지고 진흙 같은 거. 나가노 station. 여기 맞네. 잘 보고 타야 돼. 지난번처럼 엄한 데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되니까. 아까 저기 나무 앞에서 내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번엔 여기가 맞아. 와, 굵기는 엄청 굵다. 높은 거는 아까 거기가 더 높을 수도 있는데 굵은 건 이게 짱이네. 여기도 엄청 큰 도리가 있어요. 왜 나만 우산을 쓰지? 귀여운데?
나약해서.
아, 그런가? 나도 이거 걷어야 되나?
어떠십니까? 혼자만 우산 쓴 기분은?
아, 좋죠. 옷 젖기 싫어가지고 쓴 건데 이 할배 할매들이 <laughs> 우산을 안 쓰네. 산속에 오는 버스인데 시간 칼같이 지키네. 진짜 딱 정각에 왔어요. 뭔가 다르다고 느꼈는데 아까랑 버스 종류가 다르네. 아까는 고속버스 같은 거 타고 왔고 지금 이거는 일반 로컬 버스인데 시내 버스 같은 거. 시간대별로 다른가 봐요. 밖에 눈 온다. 여긴 산이라서 눈이고 나가노 시내에는 낮아가지고 비 올 거예요. 따뜻해가지고. 이제 아래 내려왔는데 눈 다 녹았죠? 진짜 흔적도 없잖아. 위엔 아까 눈도 내리고 엄청 막 몇십 센치 쌓여 있었는데 아래랑 완전 딴 세상이야. 버스가 이 길을 지나가네. 어제 밤에 갔던 사찰 있잖아요. 젠코지. 낮에 보니까 사람 엄청 내려오네. 젠코지에서 사람이 아주 많이 탔어요. 친구는 여기 어린 친구한테 자리를 양보해줬지. 아무튼 여기 낮에는 다 상점이 열었구나. 어제 밤에 와가지고 닫았었나봐요. 사람 많이 갔다 오네. 잘 갔다 왔다. 힘들어. 숙소 와서 좀 씻고 나와야겠어요. 이 옷도 좀 말리고. 산 위에서 안개랑 뭐 비가 좀 와가지고 옷이 좀 젖었어요. 오늘의 일정은 이게 거의 끝이에요. 원래 그 원숭이 온천 가려고 했는데 그게 4시까지더라고요. 거기 가는데 또 1시간 걸려가지고 오늘은 못 보고 내일 아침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숙소로 갑시다.